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멀리 가는 향기님의 댓글로 오프닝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두 개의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며칠 전 훌쩍 바다가 불러서 해안도로를 타고 가다 보니 경포 앞바다. 몇 년 만에 일탈을 비켜 하룻밤 지나 일출을 보고 왔네요. 인간의 나약함과 자연을 지키지 못하는 부끄러움을 한 몸 가득 안고 돌아왔습니다. 분리수거부터 더 열심히 해봅니다. 그리고 또 댓글 하나를 남겨주셨는데, 오늘 밤 노인과 바다 마무리 듣기를 했네요. 보는 바다는 좋은데 배를 타고 나가는 건 너무 무서워요. 개인적으로 한 권의 책을 또 가슴에 묻고 다음 작품 기대해봅니다. 항상 편안한 밤을 선물해주는 남사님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주 댓글을 남겨주시는 멀리 가는 향기님이신데 정말 감사한 마음이에요. 저도 나름대로 이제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비닐봉지를 쓰는 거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매번 이런 마트를 간다거나 그럴 때는 이런 쇼핑백 같은 거를 가지고 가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그런 마트 가는 일보다는 그런 편의점이라던가 동네 슈퍼를 갈 일이 많은데, 그럴 때 비닐봉지를 안 받고 그냥 손으로 들고 오려고 하거든요.
정말 이 쓰레기 문제는 정말 심각한 것 같아요. 물론 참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줄일 수 있는 거는 모두가 노력해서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말씀하신 대로 노인과 바다가 이제 마무리되고 다음 작품, 다음 책을 어떤 걸 선정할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그래도 3일에 한 번씩은 업로드를 하려고 노력하는데 그 기간이 조금 생각보다 길게 돼서 조금 늦게 녹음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부터 낭독하게 될 책은 셜록홈즈 첫 번째 시리즈죠. 주홍색 연구라는 작품인데 물론 이것도 고전 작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왜 고민을 했냐면은 아무래도 추리물이다 보니까 이게 뭔가 색깔에 맞나? 라는 좀 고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고민을 하고 아니면은 다른 책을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했는데 너무 이제 뭐 몇 가지 책을 읽었는데 좀 색다른 걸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셜록홈즈 주홍색 연구를 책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좀 새로운 책이니까 더 재밌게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도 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셜록홈즈 첫 번째 시리즈 주홍색 연구, 아서 코난 도일 지음, 베스트트랜스 옮김. 제1부 육군 군의관 출신 존 H. 왓슨의 회상록.
셜록홈즈. 나는 1878년에 런던 대학에서 의사학위를 받았고 육군 군의관 수료 과정을 위해 네틀린 병원으로 떠났다. 그곳에서 과정을 마친 뒤에는 노섬벌랜드 뉴질리아 제5연대에 외과 군의관 조수로 발령받았다. 제5연대는 인도에 머무는 중이었는데 내가 부임하려던 때 마침 제2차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터졌다. 내가 붐베이에 도착했을 때 우리 부대는 이미 적진 깊숙이 침투해 있었고 나는 속히 칸다하르에 도착하여 임무를 수행하기 시작했다. 그 전쟁으로 인해 출세를 하고 명성을 드높인 이들도 많았겠지만 나는 그저 불행해지기만 했다. 나는 제5연대에서 버크셔 부대로 옮겨 마이완드 전투에 참전했고 거기서 지자일 탄환에 맞아 부상을 당했다. 탄환은 어깨뼈를 으스러뜨렸고 쇄골 아래 혈관을 스쳤다. 용맹스러운 머레이 병사가 나를 말에 태우고 영국군 전선으로 옮기지 않았다면 나는 이슬람 군인들의 포로가 됐을 것이다. 오랜 피로와 부상으로 지친 나는 다른 부상병들과 함께 페샤와르로 후송됐다. 나는 그곳에서 조금씩 건강을 회복해서 복도를 걷거나 베란다에서 볕을 쬐을 정도가 되었다. 그러나 불행은 그치질 않았다. 인도인들의 그 저주스러운 병 장티푸스에 걸려 몇 달 동안 사경을 헤맸다. 그래서 겨우 회복기에 접어들자 군 의료위원회는 나를 잉글랜드로 보내기로 결정 내렸다. 나는 군인 수송선 오론테스 호에 올라 한 달 뒤 포츠머스 부두에 내렸다. 완전한 회복이 불분명한 상태로 나는 몸을 추스를 9개월간의 휴가를 명받았다. 나는 잉글랜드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래서 하루 수당 11실링 6펜스에 의지해서 혈헌단신 자유롭게 살았다.
그렇게 유유자적 지내다 보니 나는 할 일 없는 빈둥이나 놈팡이가 모이는 런던 구석을 기웃거리게 됐고 마침내 스트랜스가에 있는 작은 호텔에 짐을 풀었다. 하루하루 방탕하게 돈을 쓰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의미한 나날을 보냈다. 그러나 주머니에 한 푼도 남아나지 않자 나는 어서 이런 생활을 접고 값싼 곳으로 방을 옮겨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바로 그날 밤이었다. 그리테리온 술집 앞을 지나는데 누군가 내 어깨를 쳤다. 뒤돌아보니 세인트 바솔로뮤 병원 시절 내 조수로 일하던 스탠포드였다. 거대한 런던에서 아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만큼 반가운 일이 있을까? 나와 그는 특별한 친분은 없었지만 너무나 반가워 어쩔 줄을 몰랐다. 나는 그에게 홀본 식당에서 점심을 먹자고 했다. 우리는 그 길로 이륜마차를 잡아타고 식당으로 갔다. 왓슨 씨, 무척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덜커덩거리는 마차 안에서 스탠포드가 말을 이었다. 너무 마르신 듯 보이시네요. 피부도 검게 그을리고요. 나는 마차에서 내릴 때까지 그동안의 모험담을 들려주었다. 고생 많으셨네요. 지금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하숙집을 구하는 중이야. 적당하고 가급적 저렴해야 해. 우연의 일치일까요? 오늘 왓슨 씨처럼 말한 사람이 또 있었어요. 그게 누구지? 병원 화학연구실에 있는 분이에요. 좋은 방을 구했는데 비용 때문에 누구와 함께 지냈으면 하더군요. 그거 참 좋은 정보군. 그와 같은 방을 쓰고 비용을 함께 부담하면 되니까. 나도 혼자 있기보단 그 편이 좋을 것도 같고. 스탠포드는 나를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았다. 왓슨 씨가 셜록홈즈 씨를 모르셔서 그래요. 그분과 함께 살기는 힘들걸요. 왜? 뭐 나쁜 점이라도 있나? 그런 게 아니라 좀 특이한 점이 있죠. 그분은 과학 분야에 대해 상당한 지식을 갖춘 분이에요. 하지만 이상한 사고방식을 가졌죠.
의학도이군. 아니에요. 저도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잘 몰라요. 해부학에 정통하고 훌륭한 화학자인 건 분명해요. 그렇지만 의학을 체계적으로 공부한 적은 없다고 하더군요. 그동안의 연구는 굉장히 복잡하고 독특해요. 하지만 교수들도 인정할 만큼 높은 연구 실적을 갖고 있죠. 어떤 일을 할 거라고 직접 말한 적이 없나? 셜록홈즈 씨는 속내를 털어놓는 성격이 아니에요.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과는 대화를 잘 하지만요. 그 사람을 한번 만나보고 싶군. 동거인으로는 조용하고 학구적인 사람이 좋을 수도 있지. 나는 소란스러운 일들을 겪을 만큼 회복되지는 않았어. 그런 일들이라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미 겪어 아주 진절머리가 나. 셜록홈즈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연구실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점심시간 후에 마차를 타고 한번 가볼까요? 그렇게 하세. 우리의 대화는 이내 다른 쪽으로 흘렀다. 하지만 홀본 식당을 떠나 병원으로 가는 동안 스탠포드는 셜록홈즈에 대해 몇 가지 이야기를 더 해주었다. 그와 혹시 사이가 나빠지더라도 절 탓하지 마세요. 전 그저 실험실에서 몇 번 보았을 뿐입니다. 결정은 왓슨 씨가 했으니 제게 책임을 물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같이 지내기 힘들면 헤어지기 쉬우니 나쁠 것도 없지. 그런데 왜 이 문제에서 슬쩍 빠지려 하나? 자네가 그러는 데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게 뭔가? 그가 좀 사나운 친구인가? 이야기해보게. 말로는 설명 불가입니다. 그가 웃으며 말을 이었다. 제 생각엔 셜록홈즈 씨가 지나치게 과학적인 분이에요. 차갑다 못해 냉혈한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분은 친구에게 새로 발견한 식물성 알카로이드를 주사한 적도 있죠. 독극물의 효능을 확인하기 위해서요. 하지만 나쁜 분은 아니에요. 기꺼이 자신에게도 그 주사를 놓을 사람이니까요.
그분은 지식을 믿는 분이죠. 그것에 모든 걸 바칠 정도로 열성적인 분이고요. 그건 올바른 점이잖아. 도가 좀 지나치다는 게 문제예요. 해부학 구석에서 시체를 막대기로 때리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가지 않아요. 뭐라고? 어떻게 그런 일을... 시체의 멍이 얼마나 들 수 있는지 알기 위한 시험이라고 하더군요. 그 광경을 제 눈으로 직접 보았답니다. 그렇지만 의학도는 아니라는 건가? 네. 홈즈 씨의 의도는 하늘만이 알 거예요. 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직접 만나보시죠. 우리는 좁은 골목길을 지나 병원의 부속 건물과 통한 옆문으로 들어갔다. 검은 돌계단과 회색 벽이 좀 살벌하게 느껴지기는 했지만 워낙 그런 곳에 익숙해서인지 견딜만 했다. 복도 끝에는 화학실험실로 통하는 길이 있었다. 연구실에는 수많은 약병이 가지런히 진열돼 있었는데 바닥에는 약병들이 어수선히 나뒹굴기도 했다. 낮은 테이블이 여기저기 놓여 있었고 그 위에 증류기 시험관 램프들이 놓여 있었다. 그 뒤편에 누군가 등을 돌리고 있었는데 테이블에 앉아 자기 일에 집중하고 있었다. 그는 인기척을 느꼈는지 둘러보다 자리에서 일어났다. 드디어 발견했어. 해냈다고. 그는 시험관을 들고 뛰어오며 스탠포드에게 소리쳤다. 헤모글로빈에 반응해서 침전하는 시약을 발견해냈어. 그는 금광을 발견한 사람처럼 들떠 있었다. 왓슨 씨, 이분이 바로 셜록홈즈 씨랍니다. 스탠포드가 말했다. 안녕하세요. 홈즈가 내게 악수를 청했는데 생각보다 손힘이 셌다. 아프가니스탄에 다녀오셨죠? 네? 어떻게 하셨죠? 내가 깜짝 놀라서 물었다. 내 말에 너무 신경 쓰시지는 마시고요. 홈즈가 부드럽게 웃으며 말을 이었다. 그보다 지금 헤모글로빈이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당신도 제 발견에 대해 방금 들으셨죠? 어떻습니까?
화학적으로는 대단한 발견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실용적으로는 좀... 전혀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실용적인 법의학적 발견입니다. 이건 혈액 흔적을 시험하는데 획기적인 발견이죠. 자, 다들 이리 오세요. 그는 우리들의 소매자락을 잡고 테이블로 끌고 갔다. 신선한 혈액을 좀 뽑겠습니다. 그는 긴 바늘로 자기 손가락을 찌르더니 피 한 방울을 피벳에 넣었다. 이제 여기에 물 1리터를 넣겠습니다. 보기에는 순수한 물로 보이죠? 혈액 비율은 100만 분의 1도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소량의 혈액은 분명 반응을 할 겁니다. 그는 그 관에 흰가루를 조금 넣은 뒤 투명한 액체를 몇 방울 떨어뜨렸다. 그러자 관은 탁한 적갈색으로 변했고 관 바닥에는 갈색 가루가 고였다. 좋았어. 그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박수를 치며 기뻐했다. 자, 어떻습니까? 독특한 실험이군요. 내가 말했다. 놀랍지 않나요? 대단해. 정말 대단해. 기존의 방법은 언제나 오류의 위험이 있었죠. 현미경으로 혈구를 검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액은 몇 시간만 지나면 변해버리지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오래된 피라도 가려낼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이 진작 나왔다면 지금 태연하게 큰소리 치며 다니는 수백 명의 범죄자를 다 잡아들였을 테지요. 그렇군요. 내가 말했다. 지금까지의 범죄 수사에는 늘 이런 어려움이 있었죠. 범인을 몇 달 뒤에 잡아낸다 해도 증거물에 남은 자국이 핏자국인지 흙자국인지 녹물인지 아니면 과즙인지 대체 무엇인지 알아낼 수가 없었죠. 그건 바로 정확한 실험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젠 셜록홈즈 실험법이 있으니 그런 어려움이 해결됐습니다. 그의 눈은 초롱초롱 빛났다. 그는 가슴에 손을 얹고 수많은 관중 앞에 인사하듯 머리를 숙였다. 감사합니다. 나는 그의 태도에 이끌려 말을 건넸다.
작년 프랑크푸르트 폰 비숍 사건에 이 방법이 쓰였다면 틀림없이 교수형에 내려졌을 겁니다. 브래드포트의 메이슨이나 소름 끼치게 흉악한 뮬러, 그리고 몽펠리에의 르페브르나 뉴올리언스의 샘슨도 죗값을 받았을 거예요. 나는 이 실험 방법이 제대로 통했을 사건을 20건도 넘게 기억하고 있죠. 홈즈 씨는 마치 살아있는 범죄 달력 같군요. 스탠포드가 미소를 띠며 말했다. 이걸 신문에 발표하면 어떨까요? 제목은 과거 사건에 대한 경찰의 재수사 촉구 쯤이 좋겠군요. 그건 정말 놀라운 뉴스가 될 거야. 셜록 홈즈는 손가락에 난 상처 자국에 작은 반창고를 붙이며 말을 이었다. 저는 독약을 많이 다루니 특히 조심해야 하죠. 그는 나를 보고 웃으며 두 손을 쫙 펼쳤다. 손에는 반창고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고 독한 산에 녹아 변색된 부위가 군데군데 눈에 띄었다. 사실 우리가 긴히 할 말이 있어 여기에 왔답니다. 스탠포드가 말했다. 왓슨 씨는 지금 하숙집을 구하는 중이에요. 홈즈 씨도 방세를 함께 낼 사람을 찾고 계시죠? 마땅한 사람이 없어 고민하시는 걸 보고 왓슨 씨를 모셔왔습니다. 홈즈가 그의 말에 매우 호의적인 태도를 보였다. 베이커가에 아주 좋은 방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살기에 딱 적당할 것 같더군요. 독한 담배 연기만 싫어하지 않는다면 환영합니다. 나는 해군 담배를 항상 피우죠. 내가 말했다. 그럼 괜찮겠군요. 나는 여러 화학약품을 다루며 가끔 실험을 합니다. 괜찮을까요? 물론입니다. 네, 다행이군요. 그럼 그 외에 더 설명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나는 가끔 기분이 나쁠 때 오래도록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내게 괜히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며칠 지나면 자연히 풀리니까요. 당신은 어떻습니까? 서로 결점이 있다면 지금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그의 말에 웃음이 났다.
나는 새끼 불도그를 키우고 있습니다. 또 신경이 예민하기도 하고 지금 좀 피곤한 상태라 시끄러운 것도 피하고 싶군요. 기상 시간은 들쭉날쭉한 편이고 좀 게으릅니다. 건강하고 기운이 넘칠 때는 다른 점들도 많지만 지금은 그 정도입니다. 시끄러운 걸 싫어하시면 바이올린 소리는 어떻습니까? 그가 물었다. 그야 연주 실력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매끄러운 연주라면 듣기 좋지만 서툰 사람의 연주는 글쎄요. 아마 괜찮을 겁니다. 홈즈가 웃으며 말을 이었다. 그럼 먼저 방을 보여드려야겠군요. 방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야기는 끝나겠죠? 내일 정오에 여기서 만나 함께 가는 게 어떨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일 정오에 뵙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악수를 나눴다. 그리고 스탠포드와 나는 내가 묵는 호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참, 그런데 말이지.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거, 그건 어떻게 알았지? 스탠포드가 묘한 미소를 지었다. 그게 바로 홈즈 씨의 특징이죠. 다른 사람들도 그가 어떻게 모든 것을 알아내는지 궁금해한답니다. 그거 참 알 수 없군. 아무튼 홈즈를 만나게 해줘 고마워. 인류 연구의 첫걸음은 사람 연구라고 하지. 홈즈 씨에 대해 연구하는 것도 흥미롭겠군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그 연구는 아주 어려울 겁니다. 저와 내기하실래요? 왓슨 씨가 홈즈 씨에 대해 알아내는 것보다 그분이 당신에 대해 알아내는 게 훨씬 많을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작별 인사를 나누고 헤어졌다. 홀로 호텔로 걸어오는 동안 내 관심은 온통 새로 사귄 친구 홈즈에 꽂혀 있었다. 오늘 셜록홈즈 첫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 그 영국 드라마인가요? 예, 미국 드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연기한 그 셜록홈즈 시리즈를 좀 재밌게 봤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좀 다른 성격처럼 그렇게 낭독을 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드라마에서 봤던 그 셜록홈즈의 이미지와 제가 읽으면서 느낀 어떠한 셜록홈즈의 그런 첫 느낌이 좀 다른 듯한 느낌? 뭐 기본적인 골자나 그런 이야기의 흐름은 비슷한 부분인데 그 인물이 좀 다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뭐 물론 이제 낭독을 하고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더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글쎄요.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네. 우선 뭐가 됐든 새로운 또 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끝까지 재밌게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